오리너구리. 세상에는 참 신기한 동물들이 많죠. 그 중에서도 제일 신기한 건 아무래도 오리너구리인 것 같은데요. 잡식성에 오리같이 넓은 주걱 입, 뒤꿈치에는 독을 가진 발톱에 몸은 수달을 닮았고 꼬리는 비버처럼 널쩍하며 포유류 주제에 알을 낳는다는 것이죠. 거기다 미세 자기장을 감지하는 제6의 감각으로 사냥을 합니다. 이 신기한 생물은 처음 발견됐을 때부터 누군가가 오리와 수달 등을 합쳐 박제해 장난질을 한다며 욕을 먹기도 했지만 나중에는 실존하는 생물로 밝혀졌습니다. 과학자들은 너구리에 오리입을 붙여놨다고 오해를 하기도 했답니다. 오리너구리가 가진 독은 개와 같은 동물들을 죽일 정도로 강력하지만 인간에게는 큰 해를 입히진 못합니다. 그러나 엄청나게 아픈 고통을 준다고 하는데 이 독은 바다에 사는 노란 가오리가 가진 독에 맞먹는다 하며 이는 오리너구리의 수컷들이 싸울 때 쓰는 용도나 사냥을 할 때 쓰는 용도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리너구리는 이 독에 면역이 있을 거라고 하는데 이유는 아마도 자신의 몸에서 만들어내는 것이니 면역이 있겠지요. 오리너구리는 수영을 굉장히 잘하는데 그 수영 실력은 수달과 비슷한 실력이며 굉장히 빠르다고 합니다. 아마 그 이유는 수달과는 다른 작은 몸집에 큰 물갈퀴를 가지고 있어 그럴 것입니다. 오리너구리는 우리 인간처럼 따로 위가 있는 게 아닌 입, 목, 창자 순으로 되기에 단공류란 이름을 얻었습니다. 여기서 단공류는 다른 동물처럼 배설 구멍이 두 개 있는 것과 달리 하나의 총배설강으로 이루어진 동물이며 알을 낳는 포유류를 말합니다. 이 녀석은 오스트레일리아와 태즈메니아 섬에서 발견이 되며 현존하는 단공류 4가지 중 한 마리이며 이 녀석은 새끼 때부터 신기하게 생겼는데 새끼 때는 발톱같이 생긴 손과 발, 핑크색 입, 회색 몸을 가진 이상하게 생긴 녀석인데 심지어 눈도 완전 검은색이라 마치 게임에 나올 것 같은 비주얼이지만 이 녀석들이 가장 약한 부분이 있는데 바로 육지에서입니다. 이유는 짧은 팔다리에 의해 다른 동물보다 에너지를 약 30%나 더 써야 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두부였습니다. 그럼 안녕.
전화벨 울렸다는데 그거를 다시 한 번만 읽어줘.